창세기 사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베냐민의 아들들. 벨라, 벨라 삼킴을 의미한다. 벨라는 이런 자들은 먹지 말아야 할 것을 먹는 자들을 의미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하는데 세상의 것들을 먹다 보니 문제가 생기는 것이다. 세상의 정욕들을 더 좋아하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멀리하는 자들이다. 베겔, 베케르, 어린 낙타를 의미한다. 베겔은 낙타는 사람과 짐을 실어 나르기 위해서는 무릎을 꿇게 된다. 어린 낙타는 아직 사람과 짐을 실어 나르기에는 힘이 부족하고 조심성이 없으며 약하다. 이런 자들은 교회 생활에서 영적인 부분들이 미숙하고 성장이 잘 안 된 어린아이 신앙자들을 의미한다. 말씀에 약하기 때문에 복음의 말씀을 열심히 배워야 한다.
아멘.
아스벨, 아쉬벨, 아스벨 하나님의 의변을 의미한다. 아스벨은 어떤 일을 할 때 항상 하나님께 먼저 묻고 기도하면서 일을 시작하는 사람을 의미한다. 작은 일에도 항상 주님께 기도하면서 덤벙거리지 않고 조용하게 일을 처리하는 자들이다. 사람 앞에 나서지 않고 사람에게 먼저 묻지 않으며 주님의 뜻을 구하는, 구하고 기다리는 자들이다.
아멘.
게라, 게라, 돌아다니다를 의미한다. 게라는 항상 분주하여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참견을, 참견을 잘하는 사람을 의미한다. 교회에서 자신이 맡은 일에는 충성하지 않고 이 부서 저 부서 돌아다니면서 문제를 야기시키는 자들이다. 이런 자들은 한 곳에 눌러앉아 충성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다른 곳에 관심을 가지지 말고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 나아만, 나아만, 즐거움, 유쾌함을 의미. 나아만은 교회에서 낙천적인 성격의 소유자를 의미한다. 어떤 고난이 와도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항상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말씀으로 해결하려는 자들이다. 어려운 일이 있어도 얼굴에 그늘이 없고 항상 웃으면서 힘든 일을 이겨나가는 자들이다. 에히, 에히, 여호와에 속한 형제를 의미한다. 에히는 세상의 사람들보다 믿음이 좋은 형제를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을 의미한다. 교회 안에서 진리 안에 있는 자들과 소통하고 교제하면서 신앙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다.
아멘.
로스, 로시, 머리 두령을 의미한다. 로스는 항상 자신이 부서의 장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을 의미한다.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머리 역할을 하려고 하는 자들이다. 이런 자들은 리더십이 있어야 하며 관용과 포용력이 있어야 한다.
아멘.
뮬빔, 뮬핌, 흔들림의 의미. 뮬빔은 이런, 사, 어, 이런 사람들은 마음이 항상 흔들려서 갈팡질팡하는 자들이다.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중요한 안건이 있을 때 결정을 쉽게 내리지 못하는 자들이다. 이런 자들은 진리의 복음의 말씀으로 굳건한 믿음을 소유해야 한다.
음.
훌빔, 훌빔, 휼핌, 보호, 둘러쌈을 의미한다. 휼빔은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보호하고 힘든 일이 있을 때 함께 해주는 사람을 의미한다. 교회에서 어렵고 힘든 사람이 있으면 먼저 솔선수범하면서 도와주는 사람들이다. 마음이 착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들이다. 아롯, 아르드, 나는 정복할 것이라는 의미. 아릇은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밟고 올라가려는 경향이 있는 사람을 의미한다. 직장에서나 교회에서나 자신보다 더 좋은 직장이나 직분을 받으면 마음에 참지를 못하는 자들이다. 반드시 꺾어야 마음이 평안함을 찾는 자들이다. 이런 자들은 인격을 느슨하게 먹어야 한다. 성격을 느슨하게 먹어야 한다. 단의 아들들, 단의 아들, 창세기 사십육 장 이십삼 절. 후심, 후심, 즐김을 의미한다. 후심은 이런 자들은 인생을 즐겁게 살아가려고 하는 자들을 의미한다. 자신에게 조금이라도 피해가 온다거나 상관이 없는 일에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는 자들이다. 자신의 일에는 많은 생각을 하고 관심을 가지면서 즐기지만 개인이나 단체의 일에는 관심이 없는 사람, 사람들이다. 납달리의 아들들, 창세기 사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야스엘, 야흐체엘, 하나님께서 분리하신다를 의미한다. 야스엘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자신의 생각대로 인생을 살다 보니 하나님께서 분리해 버리신다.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사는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교회에는 들어왔지만 영적으로는 은혜를 받지 못하고 진리 밖으로 분리된 사람을 의미한다.
군의, 군의, 비슷함, 나의 방어자를 의미한다. 군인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지만 세상에서 하나님과 비슷한 우상을 섬기는 자를 의미한다. 진리의 복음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권력이 나를 방어해주고 지켜준다고 생각하는 자들이다. 예셀, 예체르, 항상 모양을 의미한다. 예셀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서 살아가는 자들이, 자들을 의미한다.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으신 것처럼 주님 안에서 거룩한 말씀으로 돌아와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자들이다.
아멘.
실렘, 슐렘, 보수, 보상을 의미한다. 실렘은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고 교회에서 말없이 묵묵히 물질과 몸으로 헌신 봉사하는 자들을 의미한다. 이런 자들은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헌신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다. 이런 자들은 나중에 하나님께 큰 보상과 보답을 받게 된다.
아멘.
야곱이 가족의, 야곱이 가족의 고센 정착. 창세기 사십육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고센으로 고센, 고센 이렇게 야곱의 칠십 명의 가족이 애굽으로 이주하였다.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먼저 보내어 자기를 고센으로 인도하게 하였다. 요셉은 그의 수레를 갖추고 고센으로 올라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만나서 목을 어긋맞춰 울었다. 인도하게 하고 야라, 던지다, 쏘다, 가르치다, 비를 내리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사역을 마치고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으신 것의 모형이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시켜서 승천하여 하늘 보좌에 앉히신 것이다.
아멘.
다 이르니 보, 들어오다, 가다, 오다. 야곱은 요셉의 얼굴을 보고 지금 죽어도 족하다고 말했다. 요셉은 바로가 당신들을 불러 너희의 직업이 무엇이라고 물으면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들이라고 말하라는 것이다. 애굽 사람들은 목축을 가증히 여겨 당신들이 고센 땅에서 살게 될 것이라고 했다.
아멘.
올라가서 원어 알라 올라가다 오르다. 보이고 원어 라 보다 바라보다 조사하다. 구속사 적용. 야곱이 가족을 이끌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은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다가 주님께서 천국으로 인도하는 모형이다. 현재 가나안 땅은 가뭄으로 인하여 살 수가 없게 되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으로 인도하여 칠십 명의 가족이 사백삼십 년 뒤에는 이백만 명이 되어 민족이 대이동하는 역사를 만들려고 보내는 것이다.
아멘.
애굽에는 요셉이 있기 때문에 먹을 양식이 풍성하다. 가뭄에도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면 영적인 가뭄이 사라진다.
아멘.
야곱의 가족들의 이름은 이름을 통해서 나의 신앙생활을 점검할 수 있다. 현재 나는 어떠한 사람의 신앙을 하고 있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점검해야 한다. 야곱과 요셉의 상봉을 통하여 우리들도 마지막 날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게 된다.
아멘.
가뭄의 고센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키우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여 우리들도 영적으로 힘들고 지칠 때 고센과 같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꿀을 먹으러 교회로 와야 한다. 아멘.
아멘.